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이 무엇인지 이 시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강건함 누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마음과 생각 가운데 은혜도 하시고 또 믿는 자로서 충만함으로 함께 하셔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는 귀한 삶으로 이 시간 말씀 가운데 풍성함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벌써 구월 마지막 주네요. 참 이렇게 저만 시간 빨리 간다고 느껴지는 게 아니죠. 네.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시간 가는 게 정말 무섭다 생각될 정도로 시간이 간다는 것은 어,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물리적 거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 만날 때가 지난 한 주간보다는 일주일씩 점점 더 당겨지고 있는 거예요. 그 당겨지고 있음이 부담이 아니라 좀 기쁨이 되고 또 소망이 되는 그런 모습이 좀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을 보게 되면 그가 이제 십삼 장 오 절부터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있는데 소유가 많아지니까 서로 다투는 거예요. 목초지는 한정돼 있고 또 양과 또 소 염소는 많아지는데 함께 이제 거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겨집니다. 안전함에 대해서 이제 식구들이 모여 있으면 외부적인 침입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는 어떤 장치가 되는데 이 반대로 이제 함께 있다 보니까 목초지가 한정되어 있는 문제들이 생겨지고 또 종들이 서로서로 이제 다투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다툼의 문제가 있을 때에 해결책은 양보밖에 없다. 서로 서로 어쨌든 이렇게 문제가 발생됐을 때 서로 양보하려고 하지 않으면은 문제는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서로 서로 이제 좀 양보하면서 할 수 있는 거, 양보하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겠지만 또 정말 죽고 사는 문제 아니고 어, 그 한 사람 다른 사람에게 좀 유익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양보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조카 롯하고 있다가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에 팔 절에 이야기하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너나 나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다툼 자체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지 않는 거죠. 그랬을 때에 구 절 보면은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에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여유죠, 여유. 그래, 네 맘대로 해라. 난 여기 가도 상관없고 저기 가도 상관없고 그냥 알아서 가고 싶은데 가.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와 같은 여유 가지고 마음속에 좀 있으십니까? 먼저 가. 근데 지금 상당히 여유 부릴 상황이 아니거든요. 목초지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은 뭘 이야기하죠? 멀리 떠나야 돼요. 멀리 움직이고 떠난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안전함의 모습, 안전에 대해서 보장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익숙한 지역으로부터 벗어나고 또 내 주변 누군가로부터 벗어난다라는 것은 새로운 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되고, 이 당시에는 뭐 대부분이 어떤 하나의 통일된 국가 개념이 아니라 부족 국가예요. 약간의 옛날에도 보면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조그만 도시들의 어 이제 뭐 통일신라 이전에는 그런 부족 그 개념들이 존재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작은 민족들, 그러니까 작은 그러니까 혈연을 중심으로 한 작은 도시국가, 도시 해봤자 뭐 몇백 명 모여있는 그 수준이겠죠. 뭐 천 명 단위도 많이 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게 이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안전함에 대해서 보장받지 못해요. 그리고 좋은 목초지가 있는 곳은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보기에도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목초지를 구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장 여기서 있어서 이제 부의 개념과 또 어, 아브라함은 이제 민족 족장의 그 리더죠, 리더. 리더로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먹여 살려야 되는 이런 책임자의 입장에 있었던 그 이제 모습이 보여지는데, 나중에 이제 그가 발전해 나아가죠. 근데 마음에 이렇게 보여지는 것만 보면 이렇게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 그냥 싸우지 말고 너 가고 싶은데 가. 그럼 나는 다른 데로 갈게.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이제 십삼 장에서 나오는데, 십이 장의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죠? 십이 장 십삼 절, 십이 장 십이 절 보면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라. 원하건대 그대는 나래 나의 누이라 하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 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무슨 내용인지 아시죠? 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에 애굽 땅으로 움직입니다. 먹을 걸 구하기 위해서 움직이는데 가가지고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옆에 이제, 어, 애굽에 갔을 때에 아내가 이제 사래가 이제 이쁘니까, 어, 아내 뺏기고 자신이 죽을 수 있으니까 누가 물어보면은 누이라 해라. 십이 장에 이런 사람이 십삼 장에 너 가고 싶은 대로 가. 나 알아서 갈게. 동일한 사람처럼 좀 보여지십니까? 어떠세요?
네? 그래서 인생의 고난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십이 장 보면은 지금 일어나지도 않은 일이에요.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마음속에 이제 불안함이 생겨서 주변에도 보면 아직 안 일어났는데 그 힘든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그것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통받아요. 일어나지 않는 일 때문에. 일어난 일로 고통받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많이 봐야 삼십 퍼센트거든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스스로 자기 무덤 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무덤 판다는 것은 이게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고 또 소망과 기대함이 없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음의 여유가 없고 또 그 예비하심과 인도하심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십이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은 마음의 여유도 없고 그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또 생겨지지도 않은 일 가지고 근심 걱정하고 있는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개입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삶에 있어서 때로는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그 상황 가운데 또 놓이게 만드실 때도 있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 그러니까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성경의 인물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이 고난을 통해서 더 굳어지고 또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 모습들이 있어지는 거예요. 요즘 지인 중에 조금 이제 어려움 당하는 좀 분이 있는데, 목사님인데 어려움 당하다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아, 하나님한테 기도한다고 그러고 기도 안 하고, 예? 그런 부분들을 좀 후회하면서 하나님이 어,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게끔 만드시기 위해서 지금 좀 어려움을 주시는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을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고난의 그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어, 내 자리가 어디인가, 맡은 바 사명이 무엇인가, 일단 고난 없이 미리 발견하고 그 길로 나아가면 참 좋은데, 이 많은 경우에 있어서 육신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비하심을 돌아보게 되고 내 삶의 자리가 온전한 자리인가, 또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온전히 되어 있는가, 그 부분을 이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으면 지금까지 내가 잘 하고 있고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대로 쭉 잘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 육신에 있어서의 평안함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성 가운데 세워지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은 또 문제가 생겨지는 거죠. 그 이후의 모습을 통해 보면 이 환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그 십이 장과 십삼 장으로 넘어오면서 뭐 시간적인 차이가 뭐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셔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소유를 허락해 주시는 거죠. 다른 많은 소유를 허락해 주시죠. 십삼 장 이 절에 가축과 은과 금, 금이 풍부했다라고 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짧은 시간 내에 사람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의 손길을 경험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십이 장에서의 교훈은 뭐냐면 그의 일생 가운데 어, 삶을 살아가고 또 소유를 얻기 위해서 그가 이제 거짓말을 해야 되는, 자신의 육신의 안위를 위해서 이 거짓말을 해야 되는 상황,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그 일이 일어날까봐 근심 걱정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날까봐 미리 이제 준비하고 거짓말을 세우던 그런 안타까운 삶의 모습이 있어졌는데, 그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죠. 그래서 모든 문제는 이 아브라함이 스스로 노력해서 이게 해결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직접 어 이제 문제 가운데 개입하셔서 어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시는 이런 과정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한 게 없어요. 그냥 거짓말 준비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또 어 문제를 해결하시고 은혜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발견하죠. 이것을 통해서 아브라함은 마음속에 이제 그 십 년 가운데 변화가 생겨지게 됩니다. 내가 발버둥 치고 내 인생 내가 머리 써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고 또 은혜로 함께하여 주셨을 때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자연스럽게 회복되고 나아가는 과정이 있을 수밖에 없구나. 이런 것에 대한 이 소망함과 기대함이 그의 심령 가운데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절 보면은 십이 장 이십 절 보면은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본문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오면, 그래서 구 절에서 보게 되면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우선권. 그러니까 이 당시에 고대 근동은요, 이 나이가 많은 것은 상당한 유리한 어, 입장을 차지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혜와 지식의 전달 자체가 많은 매체들이 있죠. 뭐 책도 있고 그냥 인터넷 통해서 이제 발견하고 여러 가지 이제 지식적인 것들이 전달될 수 있잖아요. 이 당시에 있어서 최고의 능력자는 뭐냐면 나이 많은 사람이에요. 나이 많은 사람. 오랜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지혜가 있어요. 예? 농사나 목축이나 어떤 일에 있어서 오랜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지식이 있는 거예요. 그 지식이 있으니까 누군가를 향해서 이야기하거나 또 어떤 지파의 족장으로서 이제 이 당시 이제 가부장적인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에 있어서 어떤 높은 위치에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문화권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권리를 또 삼촌으로서 조카에게 얼마든지 권리를 내세울 수 있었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 아브라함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의 마음속에 물론 좋은 땅 찾아가면은 그게 유리한 부분도 있겠지만은 한편 생각했을 때에 좋은 땅에 간다고 해서 모든 것이 풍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로 베풀어 주신 이 과정 가운데서 모든 것이 풍성함을 이룰 수 있다라는 기대함과 소망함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있어야 될 것들이 그런 믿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항상 고민하죠. 뭘 해야 될까? 어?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손해보지 않고 더 잘할 수 있는가를 날마다 고민하죠. 하도 이제 그 경쟁 사회가, 어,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세계에서 우리나라에서 치-, 치열하게 먹고 사는 사람들은 해외 가서도 많은 부분 좀 성공하며 사는 게 그만큼 우리가 이제 경쟁이 치열한 거죠. 그래서 자녀들이 이제 학교를 뭐 대학을 선택할 때도 내가 보기에 좋은 곳은 다른 사람들 보기에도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경쟁이 그만큼 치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어제는 잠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 그 영상에서 어떤 학생이 이제 진로 상담하면서 잠깐 지리학과 간대, 지리학과. 지리학과 나오면 뭐 해 먹고 살아야 되죠? 예? 지리와 지질 연구하면 뭐 해야 되죠? 뭐 할 것이 많이 있겠지만은 그것도 다른 게 아니라 국내 지질, 세계적으로 뭐 지질이 아니라 우리나라 그 지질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그거 연구하는 그 학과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별로 길이 많지 않죠. 근데 그거를 되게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 학생이. 그래서 한편 생각한 게 뭐냐면 사람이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게 요즘 되게 행복한 거잖아요. 청년의 때에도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거. 그래서 대학을 선택하는 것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취업에 유리한 학과를 딱 뚫고 들어가서 거기 졸업한 다음에 좋은 학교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들어가서 인생을 쉽고 편하게 살 수 있을까. 대부분의 학교를 선택하면서 제가 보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취업이 잘 되는 학과를 다들 이제 선호할 거예요. 인기 좋은 학과는 다 취업이 잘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뭐 기초 학문들은 다 이제 미달돼 가지고 학교 교수님이 이야기하는데 지난번에 만났는데 음, 정원 미달이 세 번 되면 꺼 없어진대요. 예? 정원 미달 세 번이면 싹 학교 없어져요. 두 번까지 이제 그 있고 삼 차 경, 이 차 경고하고 삼 차 딱 하면은 사라져요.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들이 꽉 없어지면 그냥 실업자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치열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동물복지학과 요런 거 이제 생겨지고, 어떻게 하면 좀 취업이 잘 될 수 있을까? 취업 위주로 점점 더, 어, 대학도 개편될 수밖에 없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냥, 어, 공부의 목적, 그러니까 하고 싶은 공부를 더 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온전한 대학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그게 아니라 이제는 기술학교 됐어요. 대학이 기술학교. 취업에 필요한 기술을 더 확보하는데. 근데 좀 자녀들을 향해서 생각했을 때 그냥 오늘 본문을 통해 근거로 하면 학교를 뭐 어디로 들어가든지, 근데 지금 취업이 잘 되고 기술 기반의 그런 내용들을 생각했을 때에 그 부분이 앞으로도 이 자녀들 세대가 앞으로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을 때에 그게 동일하게 어, 합당한 학과로서 이제 유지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 옛날에 좋다라고 했었던 학과들이 지금도 여전하게 또 이렇게 좋은 학과로서 이제 유지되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어, 생각해 보게 되죠. 그래서, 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자녀들 향해서도 그냥 공부 열심히 해서 취업 잘 되는 학과 또 들어가라. 뭐 그것보다는 모르겠어요. 애들 고삼 되면 또 멘탈 흔들릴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좀 하고 싶은 공부 할 수 있는 거, 예? 뭘 하든지 간에 그것이 뭐 그냥 취업 안 되는 그냥 뭐 국어국문학과든 뭐든지 간에 하고 싶은 것들 그냥 할 수 있, 물론 하고 싶은 게 나중에 취업과도 연결이 돼. 뭐 그럼 더 좋겠지만 취업과는 상관없이 그냥 하고 싶은 공부 하다가 그 사람이 이제 계획하고 준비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또 삶을, 어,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주님 기뻐하신 일들이 무엇인지를 또 돌아보면서 믿는 자로서 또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그러니까 이리 가든 저리 가든 주님이 함께 하심에 대해서 이 소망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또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이와 같은 마음의 여유가 있는가? 어떠세요? 지금 관계성 가운데 수많은 관계가 있잖아요. 그 관계성 가운데서 그러니까 신앙인들이 이 땅에서 구별된 삶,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성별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나는, 나도 정말 마음에, 마음의 여유가 없고 당장 죽을 것 같고, 예? 정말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이런 절박함이 있으면은 내 마음의 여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마음의 여유가 없어. 예를 들어서 분쟁이 생겼는데 아브라함하고 롯하고 이제 이야기했을 때 아브라함이, 야, 내가 삼촌이니까 그래도 네가 더 살 날이 오래 있으니까 그래도 네가 개척하는 게, 예? 한 살이라도 젊은 네가 개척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 예? 그래서 적당히 이제 타협을 보고 이제 롯을 쫓, 쫓아내고 본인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 소알 땅, 예? 거기로 이제 머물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을 때에 그 불은 이제 아브라함이 받게 되는 거죠. 예, 그런 절박한 상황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좋은 데는 다른 사람들 보기에도 좋다. 그러니까 그 보기 좋은 것을 향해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들어가는 거, 물론 싸우고 이겨서 쟁취해야 될 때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분명히 있어야 될 것들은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마음의 여유죠. 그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은 이러하든지 저러든지 마음의 여유가 있다 보면은 마음속에 심령의 이 넉넉함이 있어요. 그 넉넉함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주님의 마음이고 그 부분이 전달됨으로 인하여서 내 삶이 또 새먹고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당장 아 이거 아니면 큰일 나는데 오늘 이거 아니면 안 되고 또 내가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들 이 부분이 안 되면 정말 모든 것이 그냥 지구가 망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숨 쉬고 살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의 여유 자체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무엇보다 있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의 여유는 뭐예요? 오래 살았기 때문에 연장자라서 뭐 롯보다 더 가진 소유가 많아서 이런 마음의 여유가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뿌리 경험, 네? 환난과 어려움, 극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는데 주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또 은혜로 함께 하신 것에 대한 그 기대함과 이 소망함 자체가 그 심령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이 마음의 여유가 눈앞에 보이는 어떤 결과들로 이 표출돼 나올 수 있었던 이런 과정들 자체를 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나아가야 되는데, 어, 이 시대 가운데서 정말 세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뭔가 좀 희망적으로, 희망적으로 들리고 또 쉽고 편안함 가운데 들려지는 예들이 좀 많지 않잖아요. 그럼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통한 그분을 향한 신뢰함, 그것을 통한 이제 마음의 여유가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를 우리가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 절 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여호와의 동산, 아, 딱 보니까 여기가 천국이구나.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에덴 동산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땅 자체가 에덴 동산처럼 보였고 애굽 땅. 애굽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나일강 때문에 계속해서 물이 풍족한 곳. 물이 있다라는 것은 목초지가 있는 것이고 푸르름을 유지할 수 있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눈에 보기엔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생각했을 때에 우리는 어떤 계획하고 준비했던 것들이 눈에 보기에 아주 잘 풀려지면 이것이 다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으로 생각하면서 나아가기도 하거든요. 근데 모든 것이 잘 되고 이루어졌을 때는 한 번 또 어, 좀 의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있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대로 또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좀 돌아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천국 같고, 그러니까 에덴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았다라고 한다면 이미 이제 어, 롯의 눈에는 그곳이 이제 잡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십이 절 보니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을 어, 머물며 그 장막으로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머물렀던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그곳이기 때문에 머무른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을 벗어났을 때에 또 당하게 되는 어려움들 또한 아마 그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심령 가운데 무엇을 선택한, 항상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제 선택의 순간에 이제 음, 놓이게 되잖아요. 무엇을 선택하면서 나아갈까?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합리적일까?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하게 되는데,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자주 강조드리는 게 신앙인에게 있어서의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는 이런 방식 자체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공식을 만들어 주셨어요. 세상의 공식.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뭐 좋은 학교 들어가서 좋은 직장 들어가고 또 좋은 배우자 만나가지고 그냥 이런 공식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그분만의 뜻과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삶을 살아가면서 사람이 살고 죽는 거, 또 부하고 흥하거나 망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님 장중 안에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 소망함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이 이제 그 믿는 곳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믿는 곳이 있기 때문에 마음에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 여유가 없으면 참 숨 쉬는 것 빼고 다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는 좀 숨 쉬는 것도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 인생 살면서 부담 안 되는 게 뭐 있어요? 다 부담스럽죠. 하나하나 보이는 게 다 짐이고 다 부담이거든요. 근데 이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날마다 인스턴트 음식 먹고 그냥 공기 안 좋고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농경사회가 아니니까 운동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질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이런 뭐 여러 가지 요소는 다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오히려 질병이 안 걸리면 참 이상할 정도의 그 환경이죠. 점점 더 이런 환경은 더해져 갈 텐데, 몸을 지키기 위해서 그냥 날마다 운동하고 매년 건강검진 받고 그렇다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 인생의 건강함의 문제 지킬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거, 하루하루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건요, 오늘 아브라함이 가졌었던 네가 먼저 정해라, 이런 마음의 여유. 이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지만 또 전도도 되고요, 우리의 심령에 또 마음의 넉넉함이 있으니까 내 삶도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는가? 뭐가 좀 있고 채워지고 또 많아가지고 갖게 되는 이런 여유가 아니라 그냥 있으나 없으나 있는 자리에서 갖게 되는 여유. 아니, 부족하면 주님이 주시고 또 건강 하나님께서 그, 그분의 장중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 책임지신다라는 그 기대함과 소망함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다 미래라는 것은 이제 많은 부분 불안함의 요소로 우리에게 다가오잖아요. 예? 미래가 행복의 요소. 옛날에는 미래가 행복의 요소가 됐었던 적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팔십 년대 이렇게 구십 년대 초반을 거치면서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환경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라는 이런 기대함 자체가 분명히 있는 시간이 있었죠. 육십 년대, 칠십 년대를 거치면서. 근데 지금의 모습을 보면 우리나라나 뭐 세계적으로 다 예? 마찬가지로 환난과 어려움. 예? 예. 파키스탄 보니까 삼분의 일이 잠겼잖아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 이제 같이 박사과정에 있었던 그 여자분이 있었는데 파키스탄에서 오셨는데 집에 갈 생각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여기 정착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그만큼 이제, 어, 취약한 거죠. 삶을 사는 것 자체가 돌아갔을 때에 그런 환난과 어려움의 문제가 모두에게 속한 것이고 미래가 불확실성으로 다가오는 이때에 오늘 본문 가운데 한 가지 더 돌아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를 주셨을 때에 그 부를 관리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 또한 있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본문에 보니까 다툼이 나타나거든요. 서로 없었으면 붙어 살고 싸울 일도 없잖아요. 근데 부를 주셨는데 그 부를 주셨을 때 관리할 수 있는 그 지혜와 능력 또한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다툼 없이 잘 관리하고 나아갑니다. 하지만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많은 것을 주셔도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어려움과 어, 또 환난을 당하게 되는 예들도 생겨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며 음, 성경에 이제 아브라함이 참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의 모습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살짝 좀 믿음 없이 행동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성경 가운데 아브라함이 정말 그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멋있는 말 가운데 그래, 하고 싶은데 먼저 해. 그 다음에 내가 할게. 이와 같은 마음의 여유.
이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주변 내 친한 사람에게도 인정 못 받으면 하나님께도 인정받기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인정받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 모든 것이 기쁨과 소망 가운데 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이 마음의 여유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한 것, 그분께서 공급해 주신 능력 때문에 여유가 생기는 거죠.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분 허락하신 은혜 가운데 마음의 넉넉함을 가지고 달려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가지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